합니다. 한 마음 한 목소리로 크게 합니다. 예수는 모든 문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죄 문제를 해결하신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비전은 아멘. 자, 오늘 말씀은요. 자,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예요. 자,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자, 말씀으로 들어가 봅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말씀이에요. 이 골로새서도 바울 선생님이 직접 쓰신 편지 서신서예요. 골로새 교회에 보내신 바울 선생님의 쓰신 편지예요. 자, 이 편지 말씀이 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지 오늘. 자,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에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자, 어제까지 들은 하나님의 말씀 또 있고, 자, 지금 이 시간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자, 이 말씀을 내 것으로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막 믿음으로 받아야겠어요. 자, 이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이 비밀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편지를 써서 골로새 교회에 보내신 것처럼 지금 이 시간에도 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또 나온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날마다 듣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 오늘도 우리 내 마음에, 내 생각에 또 하나님이 새겨주시고 기억할 수 있도록, 또 그 말씀으로 믿음으로 고백할 때 뿌리가 깊이 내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계신 거예요. 자, 하나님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지요. 어, 예수 그리스도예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 세상에 있는 많은 정보 지식이 아니고 성경 말씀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게 바로 언약이지요. 이 언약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자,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이 낮고 낮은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왜 죽으셨을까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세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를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모든 문제를 다 끝내주셨어요. 자, 그래서 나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좋아요. 우리 찬양으로 고백했지요. 자, 말씀으로 들어가 봅니다. 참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자, 어떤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셨는지 말씀으로 들어가 볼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죄 문제는요, 세상에 있는 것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자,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피를 흘려야 되는데, 자, 우리가 피 흘려서 죽으면 어떻게 돼? 그걸로 끝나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서 이렇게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를 대속, 우리를 대신하여서 대속물로 와주신 거예요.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권세를 꽁꽁 묶여 딱 끊을 수 있도록, 이 권세가 어, 완전 박살날 수 있도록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자, 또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셔야지요. 우리가 갈 수 있도록, 올 수 있도록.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참 선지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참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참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지금 내 마음에, 우리 마음에 함께, 이곳에 함께하고 계셔요. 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끝, 이게 아니고, 자, 성령으로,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지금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셔요. 우리가 하나님이 부르면 갈 때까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가죽 옷을 입히셨지요? 수치를 다 이렇게 가리우셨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셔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은 잠도 자고 쉬기도 하고 그러지요, 하루 중에서. 근데 하나님은 주무세요? 안 주무시고 항상 우리 렘넌트 친구들하고 함께 하시면서요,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힘이 필요하면 힘도 주고, 또 마음에 기쁨이 없으면 기쁨도 주시고, 또 위험할 때는 지켜주시고, 또 큰 문제가 왔을 때는 그 문제를 능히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큰 힘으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예배 속에서 말씀 들을 때 평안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가만히 계시는 게 아니고 말씀을 주세요. 오늘처럼. 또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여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 수 있도록 오늘도 끊임없이 일을 하고 계셔요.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에게 와 있고 나와 함께 하시고 또 이 말씀을 전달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에요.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자, 세계 복음화를 이루었던 바울 선생님이 계세요. 자, 찾았어요? 어, 여기 바울 선생님이 계셔요. 하나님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을, 이 언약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사랑을 받은 바울 선생님이요, 세상에 있는 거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어요. 자, 이 바울 선생님에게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이 있어요. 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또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어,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하나님께서 바울 선생님에게 주신 언약이에요. 근데 바울 선생님은 이 언약의 말씀을 내 것으로 꽉 붙잡았겠지요? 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바울 선생님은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나의 말씀, 나의 언약으로 꽉 붙잡고, 자, 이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을 모든 이방인, 임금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달하고 남기는 그 일에 어, 모든 것을 다 드렸어요. 힘썼어요. 자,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삼칠 이 세상에는요, 이렇게 범죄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죄를 지어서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 있지 않지요? 오늘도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 그 언약 말씀의 능력 안에서 오늘도 성령께서 일하여 주셔서요. 우리는 하나님으로 함께 하심으로 평안하고 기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언약으로 소망을 다 붙잡고 늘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 친구들인데요. 여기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 이곳에는요, 사단 마귀에게 딱 잡혀서 꽁꽁 묶여 있어요. 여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벗어나려고 끊임없이 막 노력을 해요. 세상에 있는 지식, 공부를 많이 하면 행복한 줄 알아요. 세상에 나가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면 어, 행복한 줄 알아요. 구원을 얻는 줄 알아요. 그렇게 사람이, 사단이 세상에서 있는 것으로요, 교묘하게 막 속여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 친구들은 유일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렘넌트 친구들은 지금 말씀을 듣고 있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지금 도우시고 계세요. 자, 이렇게 세상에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많은 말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이 죄 문제 해결받을 수 없고 이 마귀, 이 권세를 깨트릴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 친구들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오늘도 듣고 있고 그 말씀을 듣고 있는데, 자, 함께 하신 성령께서는요, 깨달게 해주세요. 지금. 그리고 믿음으로 붙잡게 하고 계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말씀을 붙잡고 이 소망을 붙잡고 기도하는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힘, 우리에게 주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렘넌트에게 오늘 하나님이 주신 힘, 성령의 능력, 성령 충만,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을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날마다 날마다 예배의 단을 쌓고 기도의 단을 쌓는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 친구들에게 주셔서 바울 선생님처럼 이삼칠을 향해 꿈을 꾸고 소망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 가라 할 때 딱 가는 그런 힘 있는 렘넌트 친구들이 오늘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세우시고 계세요. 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함께 자, 암송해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자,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그 시대에 세계 복음화, 로마 복음화를 이루신 것처럼 우리 렘넌트 친구들을 통해서요. 자, 이 시대와 이삼칠, 오천 종족, 또 미래까지 바울 선생님처럼 이 일에 소망을 갖게 하세요. 내가 원하는 소망을 가지고 기쁨을 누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 세계복음화 언약을 소망으로 갖게 하셔서 항상 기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는 행복한 우리 도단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오늘도 축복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친구는 내가 기쁜 것을 가지고 소망을 두어요. 어떤 렘넌트 친구들은 나의 소망은 내가 가지고 싶은 장난감이 많이 있으면 좋겠어요. 이 장난감도 있어야 되고 또 다른 것도 있어야 되고 또 한 개만 있으면 안 되고 두 개, 세 개 있어야 되고 그러면 저는 하나님 선생님 기쁠 것 같아요. 또 어떤 친구는 나는 예쁜 옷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걸로 기쁘려고 하는 그 소망을 가진 하나님 자녀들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님이 나타내셨어요. 그것은 영세전에 감추인, 감춰놨다가 지금 우리 도단 렘넌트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또 오늘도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나의 기쁨은, 나의 소망은 나의 원함이 아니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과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들과 소망이 기쁨이 달라요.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소망은 그리스도 소망이고 그 그리스도 답을 가지고 이삼칠을 향해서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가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주께 돌아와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요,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해요.
진짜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참 평안을 날마다 우리와 함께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집에 가서도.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어요. 또 그걸 누리게 하시는 예배 시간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으로, 우리의 주인으로 지금 함께하고 계세요. 이곳에는 하나님 나라예요. 어둠이 없어요. 환한 빛만 있어요. 자, 그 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취하실 응답의 말씀을 주고 계세요. 그 말씀은 세계복음화 언약이지요. 세계복음화 언약을 소망으로 붙잡은 렘넌트가요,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힘, 영적인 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 하나님이 주신 성령 충만한 힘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계복음화 언약을 이룰 수 있도록 오늘도 예배 통해서 주시는 말씀 붙잡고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세계복음화 소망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나 혼자 하는 것도 기도지만 함께 이렇게 우리 여기 이렇게 모여서 지금 기도하고 있지요. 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랑이 온 세상에 전달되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나 혼자 기도가 아니고 함께. 자, 여기 안에는 자, 목사님도 계시고 전도사님들도 계시고 또 교회 중직자분들도 계시고 도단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우리 도단의 권사님도 계시고 우리 렘넌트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을 붙잡은 모든 하나님 자녀들이 함께 이렇게 기도하여서 이삼칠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원하세요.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요, 기도를 누리지만 나 혼자 하는 기도도 중요해요. 또 해야 되고, 하지만 서로 함께 한 마음 한 입 가지고 이렇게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딱 붙잡고 기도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셨어요. 자, 이게 렘넌트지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힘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사랑 생명의 말씀을 이삼칠에 전달되기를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네를 누리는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 친구들 되기를, 자, 우리 선생님들 기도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